유월 칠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말씀이 없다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저희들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면 저희들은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셔서 말씀의 기준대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기에 저희가 생명 가운데 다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성령님이 조명하여 주셔서 우리 안에 깊은 깨달음 속에서 진리를 따라 진리 안에 자유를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창세기 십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아멘. 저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언약 가운데 저희들이 해야 할 순종의 반응을 어떻게 할 것인지, 또 어떻게 해야 그 언약이 더욱더 확증 가운데 이루어질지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십이 장에서 언약 가운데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오 장에서 그 언약 의식을 이루어 주셨어요. 동물을 쪼개고 그 동물 사이로 지나감으로 인해서 그 언약을 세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언약을 지키시고 그 언약을 끝까지 인도하실, 완수하실, 완성하실 분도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그 쪼개진 사이로 지나가시면서 하나님 홀로 그곳을 지나가시고 그 언약을 이루실 분이라는 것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십칠 장 일 절에서 또 팔 절까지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어떻게 이루실 것인지를 이제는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바꾸어 주시면서 더욱더 그 언약을 확증해주고 계십니다. 여러 민족 가운데 열국의 아비가 될 것이다 라고 인도해 주신 것이죠. 이것은 아브라함으로 이제 이름이 개명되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정식으로 또 한 걸음 더 아브라함에게 확증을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귀한 강조의 메시지였어요. 계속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너를 번성케 하리라, 번성케 하리라. 그리고 유업을 세워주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구체적으로 그 언약을 다시 한번 확증해 주시죠. 거기에 대해서 아브라함은 이제 할례를 통해서 순종의 모습으로 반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어 가십니다. 근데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반응이 반드시 따라온다라는 것을 오늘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저들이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언약을 맺어주시고 그 언약을 완성해 가시는데 그 언약을 완성해 가는 그의 백성에게는 반드시 그 언약 백성이라는 순종의 반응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할례입니다. 할례. 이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증해 주시겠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신 것이죠. 앞에서부터 변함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할례조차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그 순종의 마음, 그 순종의 반응을 일으켜서 할례로 또 다시 그 언약을 확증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저희들이 이 순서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있었고요. 그 은혜가 있었기에 저희들 안에는 그 순종의 열매들이 맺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할례를 통해서, 이것이 겉으로 육체에 하는 할례이기도 하지만 그러한 형식적인 할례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의 반응은 이제 이 겉으로 보이는 이 육체적인 할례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다운 마땅한 반응이 나타날 때 하나님의 그 언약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뒤에 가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이 부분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 반응을 요구하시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없어서가 아니에요. 앞에서 오늘 십칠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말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아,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저희들은 순종의 모습으로 반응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 순종의 모습으로 반응할 때 저희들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능력들이 더욱더 나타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므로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계시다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죠. 오늘 바로 그 부분을 확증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연구와 묵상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 이방인까지도 할례를 받으라고 명령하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마땅히 나타나는 반응, 순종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 안에, 언약의 땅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구별됨은 바로 이 할례를 통해서 확증할 수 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다라는 그 확증은 이 할례를 통한 반응 속에서, 순종 속에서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그러나 그러한 하나님의 순종 가운데 나타나지 않고 당연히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말은 하지만 할례를 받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끊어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참으로 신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들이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구원받고 나서 그 구원의 열매를 봄으로 인해서 분명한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희들은 흔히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우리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저희들이 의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구원은요, 이, 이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그 믿음을 통한 열매를 통해서 확증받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바로 그거거든요. 하나님의 마땅한 언약 백성이라면 할례를 통해서 그것을 확증하라, 그 반응을 나타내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 느낀 점 볼까요? 할례를 통해 하나님과 아브라함, 그의 후손이 언약 안에서 특별한 관계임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확증입니다. 확증. 이것은 지금 저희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저희들 안에 하나님께서 이제는 육체적인 할례로부터, 율법으로부터 자유로워졌어요. 그러나 우리 마음의 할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가 나타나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나타나고 있음으로 확증할 때 우리 안에 은혜가 더 풍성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은요, 형식적인 율법이나 그 형식적인 모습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나타나고 있는 이 반응을 관찰하면서 우리 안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온당한 마음의 할례의 반응을 확인함으로써 구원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이 구원은 그래서요, 뒤를 돌아보는 거예요. 뒤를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나를 택한 백성인가 아닌가? 우리의 믿음은 어디서 나타나는 겁니까? 우리가 살아온 이 과거의 모습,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모습 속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믿음의 열매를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죠. 우리 안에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 깨닫게 되는 겁니다. 오늘 바로 그 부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브라함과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확인하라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참 신비하죠. 순종함으로 인해 백성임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결단과 적용도 바로 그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그분과 친밀한 관계를 누렸던 적은 언제입니까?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친밀한 관계를 누리며 그 열매가 풍성히 맺어졌던 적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온전한 관계를 맺고 믿음의 유산을 계승하기 위해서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무엇을 통해서 그 풍성한 열매를 확인하기 원하십니까? 도전하십시오. 이거예요. 도전하십시오라는 그 말씀 속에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라면 그 믿음을 삶 속에서 보십시오. 확인하십시오. 그 증거를, 그 열매를 우리들은 그 삶 속에서 그 열매를 우리가 맺어져 가는 것을 확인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이 더욱더 우리 안에 확신 가운데, 또 하나님이 우리 안에 구원을 확신해 주고 계시다는 그 하나님이 나의 방패시고 구원자이시며 상급이라는 그것 하나, 그것이 우리를 이 온 세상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고 계시다는 것을 통해 저희들은 그 믿음으로 승리한 삶으로 넉넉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믿음은 그 믿음의 열매를 통해서 확인하는 겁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말로 표현할, 표현한다고 해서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입으로 시인하고 그것이 삶 속에서 열매 맺었을 때, 아, 내가 믿음이 있구나. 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구나. 아, 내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구나. 그것을 확인하는 거예요. 참으로 이 두 개, 하나님의 믿음과 그 믿음의 열매, 삶이 서로 동전의 양면처럼 앞뒤 같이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믿는다고 말을 하면서 믿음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가짜 믿음인 것이죠. 오늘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입니다라고 말해놓고 할례를 받지 않는다는 것. 그것은 불순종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할례를 통해 그 언약을 확인하는 것이다. 우리의 마음의 할례를 통해서, 마음의 믿음의 순종의 열매를 통해서, 삶의 변화를 통해서 아, 내가 하나님의 백성 다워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함으로 인해서 더욱더 저희들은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신비한 놀라운 은혜, 결단하는 그 믿음, 결국 내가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저희들 안에 시작하셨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믿음 안에 산다는 것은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고 언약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하셨다라는 표라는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이 할례를 통해서 확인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저희들도 삶의 이 마음의 할례의 열매를 통해서, 믿음의 열매를 통해서 확인하며 구원받은 자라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